책 읽기 좋은 날 북쌤입니다. 오늘 좀 분위기 색다르죠? 여기는 제 서재고요. 또 다른 한쪽 면입니다. 지금 벽지하고 또 저하고만 둘이만 나오면 너무 허전할 것 같아서 제 서재를 지키고 있는 이 동물 의자, 아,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양순이? 양순이 하고 함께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할 책은요, 가슴이 시키는 일. 출판사는 블루웨이브고요. 저자는 여기 요렇게 보면은 네, 김이율 지음입니다. 광고회사 제일기획 제작본부에서 감각적이고 감동적인 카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뒤척이게 한 베테랑 카피라이터. 어느 날 돌연 안정적인 직장을 버리고 가슴이 시키는 일을 찾아 나섰다. 오랜 기간 작가의 삶을 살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과 미래를 읽는 통찰력을 키워왔다. 특히 이 책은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이들에게 도전의식과 희망의 기운을 북돋아 줄 것이다. 그러면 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신은 어떤 사람에게도 결코 자신의 삶을 받아들일 것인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인지를 묻지 않는다. 그것은 결코 인간의 능력으로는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다. 사람은 당연히 살아야만 한다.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것, 그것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이다. 평범함을 뛰어넘어 비범한 삶을 사는 사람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사람들, 역경을 딛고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바로 뜨겁게 갈망했고 열렬히 실행했다는 것이다. 꿈을 갖되 그 꿈이 간절해야 한다. 아니, 절박해야 한다. 그것 외에 선택의 여지가 없어야 하며 그것이 아니면 더 이상 물러날 자리가 없어야 한다. 절박함은 때론 마음속에서 움츠리고 있는 강한 실천력을 끄집어낸다. 꿈이 위태롭거나 위협을 받게 되면 신기하게도 꿈은 더더욱 강해지고 선명해진다. 가슴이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은 역경 속에서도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가슴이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은 세상의 무수한 질타와 무시 속에서도 결코 당당함을 잃지 않는다.
가슴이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은 인생의 무게와 꿈을 결코 바꾸지 않는다. 언제까지 스스로 자신의 가능성을 죽이고만 살, 있을 것인가? 언제까지 자기 자신의 자신을 의심할, 의심할 것인가? 언제까지 자기 자신을 낮추고만 있을 것인가? 이 책은 꿈과 성공, 그리고 행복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 꿈을 향해 걸어가는 이에게 다시 한번 더 도전할 수 있도록 힘을 주고 싶다. 아울러 현실의 벽에 막혀 흔들리는 이에게 재기의 용기를 주고 싶다. 여기에 소개된 인물들이 살아왔던 흔적과 역경에 대처하는 자세, 그리고 행복을 선택하는 용기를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바란다. 그리고 그들의 생각과 행동을 당신 자신의 삶에 투영시키길 바란다. 이제 당신 차례다. 상식을 뛰어넘어라. 머리를 뛰어넘어라. 가슴으로 살아라. 그리고 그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고자 하는 목표를 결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고 나가라. 그러면 반드시 아름다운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것이다. 가슴 위에 손을 얹고 느껴봐라. 심장 박동 소리가 들리지 않는가? 꿈이 꿈틀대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가? 열정이 불타오르는 소리가 느껴지지 않는가? 그게 본연의 당신이다. 당신은 살아있고 당신은 여전히 꿈꾸고 있으며 간절히 원하고 있다. 당신 안에 기적을 믿어라. 그 믿음으로 벌떡 일어나 할 수 있다고 외쳐라. 그리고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작하라. 머리가 시키는 일이 아닌 가슴이 시키는 일을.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가슴이 시키는 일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